1번 문제입니다. 다음을 듣고 보기에서의 밑줄 친 문장에 알맞은 뜻을 고르시오.
새각시 무사한 함수가 어떤 댕가 이과 강 도랑 없어게 무신걸경 뭉캠신고.
2번 문제입니다. 다음을 듣고 보기에서 밑줄 친 뜻을 올바르게 해석한 문장을 고르시오.
아경 들럭이지 말라. 조근 조근 말 들엉 생각해보라. 아 어떤 일인지 알아서 할 거 아닌가. 경허당 숨 넘어가 켜.
3번 문제입니다. 다음을 듣고 밑줄 친 문장을 올바르게 해석한 것을 고르시오.
돌코로 뭔거 어수가
개미 어떤 것이 돌코로 먹고양 사탕 주카 말씀.
아니우다 개민저 솔문 독색이나 오나 줍서.
4번 문제입니다. 다음 지문의 대화에서 밑줄 친 단어의 뜻으로 올바른 것은?
무신거 미과 도루봉 없어.
무사경 다울렴디
아 해저 물민 어떠합니까 게? 왁왁 고민 질 잃어버린 큰일 납니다 야.
5번 문제입니다. 다음 대화에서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?
어멍이 해준 밥 먹어봅서. 정말로 맛이 좋수다.
말씀.
아 그것사 어멍의 사랑하는 모심이 밥속에 고둑고둑 들어 이신한 아니과.